스타엘브이에스의 이장원 공학박사입니다. 오늘은 8인치 LED 조명을 합니다. 요거는 45W, 10W, 35W, 22W, 25W, 10W 이런 8인치 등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중예배시나 소예배시는 층고가 2m, 3m인데 보통 6인치로 많이 하는데 저 생각에는 8인치로 해가지고 낮은 천장일수록 넓게 각을 줘서 퍼지게 하면 좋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현재 35W짜리고요. 색온도가 3000 정도 나옵니다. 3100, 3000 켈빈 나오죠. 그래서 좀 따스한 색이죠. 그리고 매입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매입할 수 있고요. 파워 서플라이에 분리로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이 파워 서플라이를 띄게 되면 어차피 그 DMX dimming용으로 DC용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설명을 드린 건 이런 상태가 8인치짜리인데 이게 10W, 20W, 30W, 40W가 나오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11W, 22W, 35W, 40W, 45W 이렇게 나옵니다. 색온도는 3000K, 4000K, 5700K. 그래서 네 가지가 나오죠. 3000K, 4000K, 5000K, 7000K인데 제가 요거는 3000K만 보여드렸습니다. 나중에 샘플이 더 확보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색온도에 따른 이 분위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교회를 가보면 너무 6500K나 5600K를 써서 너무 밝긴 밝은데 교회가 너무 찬 느낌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3000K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쓰시면 3000K나 이거를 3000이나 6500이나 5700 섞어서 쓰면은 교회가 분위기가 좀 더 온화하면서 밝을 수 있는데 그런 컨셉들이 없고 그냥 5600 교회가 그냥 차게만 보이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.